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화음방언 자의의 스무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마름 우 전이 샤음으로 되어 있습니다. 마름이 이렇게 이제 변해서 이렇게 샤음으로 되어 있고, 차 즉 샤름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이 이제 이 샤음이 변해서 이렇게 사름으로 샤름으로 됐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금우운 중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지금의 우운의 이 중성을 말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화워 이 준즉 위우라고 되어 있습니다. 우운의 이제 중성은 화워에 준하면 보면은 이제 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당 이전 필 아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당 이전에는 반드시 이렇게 아우로 되었을 것이고, 위혹 아오로 되어 있습니다. 혹은 아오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가 예전에는 이렇게 아오나 아오로 이렇게 되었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대약 여 가운 중성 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크게 이제 대략해서 보면은 이 가운의 중성과 별 차이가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여 중국 여 포로 지위 이 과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또한 이 중국의 포로는 이렇게 이 과라라고 하는데, 과라가 되는데, 이 동국지 사로 지위 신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동국의 사로가 이렇게 이제 신라가 되는데, 이 가이 징지으로 되어 있습니다. 가이 이렇게 이제 이 증명할 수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황금한어 이 라자 호로로 되어 있습니다. 하물며, 하물며 이제 지금은 한어가 이 라자는 이 말할 때 로로 발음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동국 로자 지음노 이 무의 별호로 되어 있습니다. 더불어서 우리나라가 이 로자의 의미 로로 되는 거는 이제 이 별 차이가 이제 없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이 사로로 되는 거, 사로로 되는 것이 이제 신라니까 이 라도 로로 발음하면은 별 차이가 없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여동 운 중성, 여동자의 그 운의 중성을 보면은 이 당 이전에는 필위 이 당으로 되어 있습니다. 당 이전에는 반드시 이게 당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, 이 경동, 이 경동위 정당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동의, 정동의 이 지금은 정동이고 조선시대 음가는 이제 정, 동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동은 이제 그 음가가 정당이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방호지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잘 봐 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방호지위 이 봉오가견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방호는 이제 변해서 이렇게 봉오로 되는 것, 것을 가히 이제 볼 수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방이 이제 봉으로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동속 여제호 남영왈 오라바로 되어 있습니다. 우리의 이제 세속에서 이 여자 동생이 남자 형을 이제 부를 때 오라바로 부른다고 되어 있습니다. 차본 외화부 삼음지합이 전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은 이제 본래 외화부를 이 삼음을 합쳐서 부르다 보니까 오라바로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남제호 여형왈 누이로 되어 있습니다. 남자 동생이 여자의 형을 이제 윗사람을 말할 때 가로되 누이라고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차본 이 내야모 삼음지합 이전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은 이제 본래 내야모의 삼음이 합쳐져서 이 변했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개 남형 거외 이 자녀제 시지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모름지기 이 남자 형이 이 바깥에 이제 거하니 이 여자로 여자 동생이 그것을 볼 때에는 기존 아어 부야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 그 아버지와 버금가는 이만큼 존경, 이제 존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형거내의 자남제 시지, 여형 이제 이 누이가 이제 집안에 이제 거하는 것이 남자 동생이 보면은 그 전, 그 기존 아어 모야라고 됐습니다. 그 존경스러움, 그 존칭이 이제 어머니와 버금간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외 화음 외로 됐습니다. 외의 화음은 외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내의 화음 니로 되어 있습니다. 내의 화음은 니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동속호형이 맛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형을 부를 때는 맛으로 부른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 맹음지 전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은 맹음이 이 변해서 그렇게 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호제위 아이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우를 이제 부를 때는 아이로 부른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고역왈 아츠로 되어 있습니다. 예전에 부를 이 또한 이렇게 아츠로 불렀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차, 아, 이, 차, 이음, 지, 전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은 아차의 이음이 변해서 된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고워, 이 숙부, 번호, 아친 아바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런 고로 이 숙부는 본래 이렇게 아친 아바로 불렀다고 되어 있습니다. 잘 봐 주십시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